오늘도 옆에 계신 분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오늘 은혜 받고 행복해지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이라고 합니다. 종려주일이라는 말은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귀한 날입니다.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어, <clears throat> 입성하셨는데 그 제자들과 많은 무리들이 모여서 겉옷을 뻗어서 어, 나귀의 등에다 이렇게 덮고 또 길에다 펴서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흔들면서 또 길에다 펴기도 하고 왕 되신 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예식을 합니다. 아, 이제 예수님이 드디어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시는데 예루살렘 성을 정복하고 우리를 모든 어, 눌림에서 이제 해방시키고 속국에서 해방시키겠구나. 아마 그런 기대를 가지고 했을지 모르죠. 어, 예수님이 들어오실 때 호산나 다윗의 자손 오시는 이여 지극히 높은 곳에서 하나님께 영광 이렇게 아, 이라는 찬송을 부르면서 예수님을 이제 환호합니다. 어, <clears throat> 스가랴서 구 장 말씀 보면은 스가랴 선지자가 그렇게 예언했죠. 어, 예수님이 나귀를 타셨으니 곧 나귀의 새끼를 타셨다 그렇습니다. 왕 되신 그리스도가 어, 이제 왕으로 오신 이 그리스도가 나귀를 타고 어, 입성하실 것을 벌써 예수님 오시기 전 수백 년 전에 스가랴 선지자가 그렇게 예언했습니다. 아, 예언한 그대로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을 입성하시는데 아, 왜 나귀를 타셨냐? 말을 안 타고. 어, 이제 중동의 이 <clears throat> 이스라엘의 왕들은 전쟁 시에는 말을 타고 또 평화 시에는 나귀를 탑니다. 그래서 나귀를 탔다, 왕이 나귀를 탔다, 그 평화 시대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 말을 탔다, 그러면 이제 전쟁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전쟁으로 칼로 정복하는 것이 아니고 어, 참 예수님의 사랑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에서 십자가를 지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사랑을 가지고 우리가 참된 평안 주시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을 입성하셨습니다. 자, 이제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고 제일 먼저 하신 일이 뭔가 하면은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을 정결케 청소를 했습니다. 예수님 빗자루로 쓸어낸 것이 아니고 성전에 모인 사람들이 거기에서 비둘기 팔고 양 팔고 온갖 장사를 했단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거기서 이 성전 안에서 이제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 못 듣고 이방인들 말씀 듣지 못하게 이렇게 방해하는, 장사하고 돈 바꾸고 비둘기 팔고 소 팔고 내 소 사라, 내, 내 양 사라, 내 염소 사라.
내빌규 살아. 이렇게 에, 소리치는 그들 전부 다 노끈을 채찍을 만들어서 다 내쫓았습니다. 성전을 정결케 했다 그랬죠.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라고 했는데 너희가 왜 장사의 소굴을 만드느냐. 그래서 성전을 정결케 했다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가 구원받은 여러분이 이제 신약에는 구원받은 우리가 이제 교회인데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오늘 예배를 드립니까? 하나님이 임하시는 성전, 하나님 오늘 내게 임하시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지금 내 예배를 받으신다. 내가 드리는 예배를 받으신다. 그런 중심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아, <clears throat> 그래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는 너희의 몸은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 줄 알지 못하느냐. 그렇죠? 성전된 우리 몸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요 교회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거룩하게 살아야 됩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뜻대로 거룩하게 살아야 되죠. 그래서 성전을 정결케 하시고 또 예수님은 여러 가지 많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 <clears throat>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수요일까지 예수님은 성전에서 바리새인들을 틀린 것을 가르치시고 잘못된 걸 책망하시고 고쳐주셨습니다. 아, 그리고 예수, 이 예수님은 아, 목요일 날 아, 이제 제자들과 함께 에, <clears throat> 준비된 집에서 아마 다락방이라고 그러는데요. 마가 요한의 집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아, 이제 <clears throat> 예수님은 마지막 유월절 잡수실 것을 제자들에게 명령하시고 가서 준비해라. 마지막 유월절 만찬을 먹도록 준비해라. 제자들이 명령하신 대로 가서 준비했을 때 저녁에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이제 유월절 만찬을 드신 것입니다. 그게 오늘 우리가 하는 성찬식이죠. 성찬식 하면서 예수, 예수님은 그들에게 발을 씻기시고 떡을 떼서 나눠주고 잔을 나눠주시고 이게 성찬식을 하시고 그 성찬식 끝나 할, 아, 이제 하면서 말씀하시기를 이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거다. 가룟 유다가 배신할 것을 벌써 예수님은 말씀했죠. 아, 그리고 이제 제자들은 서로 그럼 누굽니까? 납니까? 납니까? 아, 이제 서로 이제 불안해갖고 이렇게 물어보죠. 내가 떡을 찍어다 주는 그 사람이 나를 팔 거다. 그랬습니다. 아, 그러면서 떡을 찍어다가 가룟 유다한테 줬죠. 가룟 유다는 그 떡을 받아들고 밖으로 나가는데 나가보니까 깜깜한 밤이더라. 그렇지. 주님을 떠나서 은혜를 받지 못하고 밖에 나가면 어두운 캄캄한 흑암입니다. 자, 가룟 유다가 하나님 정말 택하셔서 열두 제자로 택하셨는데 그 은혜를 예수님이 누군지 모르고 그리스도를 깨닫지 못하고 <clears throat> 구원받지 못하고 그냥 선생님을 알았다가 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배신하고 영원한 저주, 영원한 지옥으로 갔습니다.
자, 이제 예수님은 성찬식 마친 뒤에 에, <clears throat> 제자들 데리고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셨죠. 거기서 밤새도록 기도를 했습니다. 아, 기도 끝날 새벽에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데리고 온 그 군인들에 의해서 체포돼 갖고 가야바뜰로 끌려갔어요. 대제사장 집에 끌려가서 거기서 고문받고 신문받고 하루 종일 금요일날 신문받고 어, 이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고 어, 이제 결국에는 금요일날 성금요일에 돌아가셨습니다. 우리 모든 마지막 하신 말씀이 내가 다 이뤘다 말씀하시고 예수님 운명하셨죠. 자, 그것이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공생의 마지막 고난, 고난의 한 주간입니다. 자, 이게 짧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 고난주간, 그래서 오늘부터 시작해서 오늘은 종려주일, 예수님이 나귀 타고 들어갈 때 왕으로 이제 입성을 했죠. 그래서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종려나무 가지는 왜 꺾어서 흔드느냐? 그건 승리한 사람들, 아, 전쟁에 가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사람들을 환영하는 승리의 이제 장군들을 환영하는 그런 환영의식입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어때요? 흑암을 꺾고 우리를 구원하실 왕으로 오셨는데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고 승리에 입성하시는 그 예수님을 이제 영접한 거죠. 오늘 우리는 성찬 예식을 통해서 중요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자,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 고난의 한 주간 고난의 그 길을 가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시는데, 왜 예수님이 왕이신 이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셔야 되며 그 예수님의 고난 나와 무슨 상관이 있으며, 아, 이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어떻게 되는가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깨닫고 평생 여러분이 참된 하나님 주시는 평강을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이 그리스도는 왜 고난을 받으셨습니까? 예, 그리스도의 고난은 나를 위한 고난입니다. 그리스도가 오신 것은 인생의 근본 문제 때문에 오셨어요. 우리 하나님 떠나서 아, 이 저주 가운데 빠졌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인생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 말씀 보니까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하나님을 떠나서 죄짓고 그 죄 때문에 오는 허물, 이것을 예수님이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그 말이에요. 자, 그래서 왜 우리가 하나님 떠나게 됐습니까? 우리 근본 문제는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그런 유혹을 받아서 마귀의 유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나님 떠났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죄 가운데 빠지게 되고 저주 가운데 빠져서 마귀의 자녀가 되는 그런 저주를 받게 됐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으매 하나님의 영광을 이룰 수 없다 그랬어요.
우리는 이 선악과 구경도 못했지만 그때 아담 시대에 우리 살지 않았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아담이 죄를 짓고 하나님 떠났기 때문에 똑같은 그 죄가 우리에게 전가되어서 아담의 후손인 우리도 죄인 된 겁니다. 믿습니까? 이걸 인정치 않으면 여러분이 어떻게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아, 내가 나는 하나님 떠나서 정말로 이제 에, 에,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다. 그 사실을 우리가 인정하지 않으면 그리스도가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그걸 몰라서, 원죄를 몰라서 그 그리스도를 배척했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다고 했는데 하나님 떠난 인간은 마귀에게 장악되어서 마귀의 자녀가 됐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나느니라. 우리가 이 세 가지 문제 속에 걸려 있었죠. 이것이 우리 인생의 근본 문제입니다. 이 인생 세 가지 이 근본 문제 때문에 이 세상에는 열두 가지 문제가 문제와 멸망 가운데 빠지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그리스도는 이 원죄로 말미암아서 닥친 열두 가지 문제를 해결하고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고난의 길을 걸어가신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멸망받고 우리가 지옥 갈 수밖에 없는데 예수님이 대신 고난 받으시고 예수님 대신 십자가 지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고난, 고난의 길을 가신 겁니다. 자, 열두 가지 문제가 뭡니까? 하나님을 떠나니까요. 오직 하나님 모르니까 자기 중심 됐습니다. 나밖에 모르는 자기 중심. 그리고 하나님을 모르니까 물질이 하나님 되어서 오직 물질을 하나님처럼 섬기는 물질 중심. 그리고 오직 세상의 성공, 나 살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죽여도 괜찮은 이 성공 중심에 이제 <clears throat> 빠져있는 이런 인간들을 구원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 세 가지가 뭐냐? 곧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문제인데, 나 중심, 또 물질 중심, 사단의 중심. 이게 사단이 만든 사단의 함정입니다. 사람들이 깨닫지를 못하고 이 함정에 다 빠져있죠. 그죠? 지금도 보면은 사람들 사는 모습을 보면 다 여기 빠져있습니다. 오직 자기밖에 모르고, 오직 돈밖에 모르고, 오직 성공밖에 모르고. 그래서 내가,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 다 죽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 <clears throat> 우리 사단은 함정을 파놓고 모든 사람이 그 빠져서 멸망받도록 지금 역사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문제, 육 장 문제, 십일 장 문제가 지금도 똑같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함정에 빠진 인간은 또 무속과 점술과 우상 문화를 통해서 사단의 그 틀에서, 틀에 빠져 있습니다.
갇혀 있습니다. 자, 이제 자기중심, 물질중심, 성공중심 되다 보니까 문제가 오지요. 아, 또 여러 가지 사건이 생기고 문제가 오고 여러 가지 영적 문제 닥치고 히, 어, 어렵고 힘드니까. 그래서 아, 이제 그, 그 부분을 해결해 보기 위해서 저, 무속인을 찾아가고 저, 점쟁이를 찾아가고 우상을 숭배하면서 우상 앞에서 엎드려 빌어서 복을 받고자, 또 성공하고자, 돈을 벌고자, 잘 살아보고자 이렇게 애쓰는 것이 인간의, 하나님 떠난 인간의 모습입니다. 여기서 하나님 건져주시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겁니다. 자, 불신자 여섯 가지 운명을 잡고 있는 이 사단의 올무라고 했습니다. 불신자들은 지금도 여섯 가지 운명 사주팔자에 묶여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완전히 어떻게 합니까? 올무에 걸렸어요. 토끼가 그 올무에 걸려서 목이 쫄려갖고 죽는 것처럼 불신자들은 지금도 하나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여섯 가지 올무에 딱 걸려가지고 숨도 못 쉬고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결국 이 땅, 이 인생 끝날 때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 아닙니까? 신분이 마귀다네요. 그래서 닥치는 영적 문제. 그 문제 때문에 우상숭배 자꾸 할 수밖에 없고, 우상숭배하니까 정신적인 문제 오죠. 또 뿐만 아니고 육신의 질병도 닥치고 결국에는 방황하며 살다가 죽으면 지옥 가는데, 이게 자기 죽, 죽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얼마 전에도 보니까 미투, 미투 운동 때문에 거기 걸려가지고 어떤 사람은 자살하는 사람도 있죠. 유명 그런 인기 높은, 아, <clears throat> 인기 좋은 그런 사람이었는데 잘못 살았죠. 하나님 모르니까 자기 마음대로 오직 자기 중심으로 살았죠. 오직 돈만 벌면 살았겠죠. 성공해갖고 대학 교수가 되고 뭐 이렇게 성공도 했겠죠. 그런데요, 하나님 모르니까 이상하게 사는 겁니다. 그럼 그것 때문에 어떻게 돼요? 자기 죽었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가 어떻게 해요? 자손한테로 그대로 간다는 사실. 지금 이걸 모르고 있습니다. 이게 사단이 만들어 놓은 올무입니다. 이 문제를 주님이 해결하기 위해서 고난의 길을 걸어갔다. 주님께서 마지막 한 주간 걸어간 그 걸음걸음이 고난의 발자국. 자, 그래서 그리스도는 이러한 인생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냐? 우리 인간의 저와 여러분이 절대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친히 십자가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 문제를 해결한 겁니다. 우리가 십자가에 달려야 됩니다. 우리가 채찍 맞아야 됩니다. 그렇죠? 우리가 고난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죽고 지옥 가면은 구원받을 길이 없기 때문에 죄 없으신 예수님이 오셔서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대신 고난받고 우리의 모든 죄를 끝내신 줄로 믿습니다.
만화의 왕 되신 그리스도는 세상 임금, 임금인 이 사단의 머리를 박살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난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라 하심이라. 참 제사장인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완전히 대속하시고 우리 죄를 완전히 십자가에서 없애버렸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인자의 온 것은 섬김받으러 온 것이 아니고 오히려 섬기라고 많은 사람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우리의 목숨을 위해서 예수님이 대신 목숨을 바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에서 해방된 줄로 믿습니다. 참 선지자이신 그리스도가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줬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랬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 만나는 길이요 저주에서 죄에서 지옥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은혜를 어떻게 우리가 누려야 됩니까? 어떻게 누리라는 얘기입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성찬식 하면서 나를 기념하라. 내가 이제 너희를 위해서 십자가 지고 죽을 텐데 나를 기념하라. 그러면서 떡과 잔을 주면서 나를 기념하라 했죠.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오늘 우리는 아, 이 성찬에 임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성찬에 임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며 얼마나 감사한지 아십니까? 그리스도께서 나를 구원하신 그 감격을 우리는 항상 잊어버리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오늘 예배 드리면서 예배, 은혜 받고 돌아가는데 집에 가서 어떠면 문제 생기면 은혜 받은 거 다 쏟아버리잖아. 오늘 받는 은혜를 평생 쏟아버리지 말길 바랍니다. 그게 뭐죠? 그게 성찬식입니다. 자, 이 성찬식 하면서 예수님 그랬습니다. 식사하시면서 <clears throat> 식사 마친 뒤에 떡을 떼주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자, 이 떡은 너희를 위하는 나의 몸이니. 그렇죠? 너희를, 너희를 구원하기 위해서 내가 몸을 찢듯이, 이렇게 떡을 떼듯이 내 몸이 찢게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아, 저와 여러분이 채찍 맞아서 갈갈이 찢겨져야 되고요. 그래서 우리는 아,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됩니다. 그렇죠? 또 피를 흘려야 됩니다. 아, 그러나 아, 우리가 아, 죽고 지옥 가면은 구원받을 길이 없기 때문에 죄 없으신 예수님이 대신해서 우리를 위해서 채찍을 맞으시고 조롱을 받으시고 못 박힘을 당하시고 그래서 이렇게 고난을 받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떡을 떼주면서 말씀했습니다. 이 떡은 너희를 구원하기 위해서 찢기는 나의 몸이다. 어, 성찬에 참여할 때 예수님 나를 위해서 몸을 찢기시고 아, 채찍 맞고 고난받고 내 모든 질병과 내 모든 연약함과 내 모든 부정한 걸 다 십자가에 못 박으셨다. 그렇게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거 절대 잊어버리지 말라고 말이에요. 이거 절대 놓치지 말라고 말입니다. 자, 이 자, 그래서 예수님은 또 잔을 주시면서, 포도잔을 주시면서 이 잔은 너희를 구원하기 위해서 흘리는 새 언약의 피라. 언약의 피는 곧 새 언약이라 했습니다. 새 언약이 무슨 뜻이냐? 옛 언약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은혜를, 새 언약을 주신 겁니다. 이 새 언약은 뭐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너를 위해서 내가 죽는다. 너를 위해서 피 흘리고 내가 죽으리. 이 사실을 믿고 구원받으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새 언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나를 구원하신 것. 여러분, 이 은혜를 절대 절대 잊어버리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육 절의 말씀 보면은 바울이 인용해서 말합니다. 이것을 행하여 다시 오실 때까지, 내가 다시 올 때까지 이것을 나를 기념하라. 그렇죠? 예수님이 다시 재림해서 이 땅에 오셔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이제 데려가기 위해서 오실 때까지, 다시 예수님 재림하셔 오실 때까지 이 예식을 계속 행하라 합니다. 매일에도 행하라. 매주, 매주라도 괜찮다. 자주자주 우리는 성찬 예식을 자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나 우리 한국 이제 장로교에서는 일 년에 두 번밖에 안 하는데 왜 그렇게 두 번밖에 안 하냐? 그 두 번 하는 것도 오늘 놓친 사람 있잖아요. 그죠? 이 성찬식이 얼마나 이, 어, 어, 소중한 것인데 성찬 예식을 어떻게 하면 자꾸 잊어버려요. 너무 이제 자주 하게 되면은 가치를 이제 희석시킬까 봐. 그래서 일 년에 두 번밖에 안 합니다. 두 번밖에 안 하는데 두 번 하는 성찬식을 통해서 여러분이 정말 은혜 받으시고 성령 충만 받고 모든 것이 치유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 예수님은 성찬식 하면서 이것을 다시 올 때까지 너희가 전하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성찬예식에 참여하면서 예수님 나를 위해서 몸을 찢기고 피를 흘리셨다. 이 사실을 믿고 고백하고 그 은혜를 다시 기념하고 기억하고, 기념하는 말은 기억하는 말이죠. 나를 기억하라. 이 은혜를 기억하라. 잊지 말라 그 말입니다. 기념한다는 말은 기념일 있죠. 그죠? 국가 기념일, 또 여러분 가정에도 보면은 뭐 태어난 그 생일도 기념일이죠. 그죠? 그건 잊지 말자. 언제 태어나는 거 잊지 말라 그 말이죠. 누구네 집에서 언제 태어나고 누구 아들로 태어나는가? 아, 그게 생일이 아닙니까? 어, 예수님이 태어나신 십이월 이십오일 예언이도 태어나갖고 예언의 생일이 됐는데 <clears throat> 그게 기념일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 예수님이 뭐 하셨는가 잊지 말으라. <clears throat> 그게 아마 예언이는 죽어도 아마 그리스도를 못 잊을 거예요. 그죠?
아, 내가 예수님 생일 되는 십일월 이십 크리스마스 날 내가 태어났다. 얼마나 그 축복된 인생입니까? 그죠? 아, 나도 다시, 다시 태어났으면 좋겠다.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매일매일이 성탄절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태어난 그 생일이 곧 그리스도, 이제 <clears throat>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 자리에서 세계복음화할 그런 이 시대의 렘넌트로 전도자로 태어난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행하여서 나, 다시 올 때까지 나를 기념하라. 주님은 말씀했습니다. 여러분이 은혜 받으시고 받은 은혜를 또 가서 전달할 수 있는 전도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이 그리스도의 고난, 그리스도께 나를 구원하신 것을 누릴 수 있냐? 이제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서 새로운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자, 위에는 지금 일 번은 성찬예식이죠. 자, 이제 이 번은 세례식을 얘기합니다. 세례. 오늘 유아세례를 할 건데요. 아, 유아세례, 유아세례나 어른 성인 세례나 똑같습니다. 세례는 똑같은 겁니다. 자, 이 세례가 뭐냐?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서 새로운 삶을 살기로, 살기로 고백하는 것이 바로 세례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연합하여서 세례를 받고 우리는 죄인 된 나는 죽었다고 말이죠. 로마서 육 장 삼 절 말씀 보니까, 아, 그런즉 너희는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죄인 된 우리가 죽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렇죠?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을 영접할 때, 그때 예수님과 연합돼서 죄인 된 우리 하나님, 아, 마귀 자녀 된 나는 지옥 갈 나는 죽은 겁니다. 그렇죠? 그걸 믿고 고백하는 것이 곧 세례라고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 이 <clears throat> 아, 세례는 뭐냐? 예수님의 부활과 연합해서 새로운 생명으로 다시 태어난 것. 그걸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세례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그렇죠? 로마서 육 장 오 절에. 자, 그래서 죄인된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게 하시는 것을 이제 바로 세례라고 하는데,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되죠? 아, 나는 아, 과거에 하나님 몰랐고 하나님 떠나서 저주받았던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 그리고 새로 나는 태어나서 새로운 사람이 됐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입니다. 나는 예수님과 함께 죽었으니 주님, 이제는 예수님 나의 주인 되셔서 내 인생의 모든 것을 주님이 이제 지배하시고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예수님이 여러분의 주인 되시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면은 이 축복을 누리냐? 주님이 원하시고 원하시는 일에 내가 증인되는 삶을 누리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와 함께 이 마지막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있느니라. 원한다는 말은 이제 헬라말로 에피두미아인데, 아, 지금 원하고 원했다. 너무 이제 소원을 강조한 거죠, 그죠? 아, 이 에피두미아라는 말이 골로새서 삼 장 육 절에서는 탐심이라는 말로 번역이 됐습니다. 탐심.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했어요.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했는지, 아, 정말 우상이 되도록, 어? 아, 그렇게 원했다 그 말이죠. 아, 예수님은 제자들이 절대로 절대로 이 성찬식, 내가 너희를 위해서 몸을 찢고 피 흘린 것을 절대 잊어버리지 말아라. 그리고 내가 다시 올 때까지 계속 성찬식하면서 계속 이 은혜를 기억하면서 전파해라. 예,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전도자, 전도자로 살면서 여러분 가는 곳곳마다 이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 되기를 주님 원하신 줄 믿습니다. 응답 드리는 기도로 하나님께 집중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오직 그리스도께 집중하세요. 그리고 응답 드리는 말씀을 붙잡고 내 인생을 걸어야 됩니다. 인생을 건다는 말은 말씀을 따라간다 그 말이죠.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처럼 주의 말씀이 내 발에 등불인 것처럼 따라가고 내 길이 빛이 되어서 비칠 때 우리는 말씀 따라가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합니다. 응답 드리는 전도로 증인의 축복을 누려야 됩니다. 이제는 내 안에 주님께서 함께 계신 사실, 여러분 속에 계신 그리스도를 또 가는 곳곳마다 만나는 사람에게 증거하는 증인이 되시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그리스도를 삶 속에서 기념하고 누리면 어떤 축복을 누리게 됩니까? 구원의 감사와 감격이 넘치고 임마누엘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신 사실이 계속 깨달아지고 체험되고 누려집니다. 구원받은 감사와 감격이 있어야지 그것이 구원받은 사람이죠. 아, 이제 여러분이 또 잊어버리고 살았다 할지라도 올해는 물고기 <clears throat> 머리처럼 아이큐처럼 말이죠. 우리 머리 나빠갖고 금방 은혜 받은 거 금방 또, 또 잊어버리잖아요. 그죠? 물고기는 금방 낚시에 걸려갖고 올라오다가 뚝 떨어졌어. 입이 쭉 찢어져갖고 떨어졌어. 그런데 낚시 또 넣으면 또 물어. 그게 물고기가 아이큐예요. 아이큐예요. 우리 하나님 떠나갖고 은혜 못 받으면 어떡합니까? 자꾸 머리가 나빠졌고요. 은혜 받으면 자꾸 까먹습니다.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지. 예수님 나를 위해서 몸을 찢고 피 흘려서 나를 구원하셨는데 이 구원의 은혜를 여러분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겁니다. 오늘도 새롭게 기억하고요. 리마인드하고 마음속에 새기시고 가는 곳곳마다 증거하는 증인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흑암이 떠나가는 그 놀라운 역사를 체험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성령 충만 받으면은 이 은혜가 항상 여러분 속에 있어 넘치도록 있어서 상처가 치유됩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이 증인이 되어서 만난 사람에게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참 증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또 이렇게 종려주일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며 또 귀한 말씀을 붙잡고 이렇게 하나님 성찬 예식을 하며 주님께서 날 위해서 십자가 지시고 몸을 찢고 피 흘리신 사실을 또 우리 속에 깊이 깊이 기념하며 새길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예식에 참여하는 모든 성도에게 성령 충만을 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